주님의 얼굴빛을 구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민수기 육 장 이십오 절. 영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 주님의 따뜻한 빛 가운데 나아옵니다. 어둠이 물러가고 아침이 밝아오듯이 우리 삶에도 주님의 빛이 비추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의 얼굴빛이 우리를 비추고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덮으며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감싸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제사장의 축복 가운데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소망을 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얼굴을 비추시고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신다는 이 놀라운 약속을 붙잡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며 오히려 우리를 향해 얼굴을 돌이키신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주님의 얼굴빛이 우리를 비추게 하옵소서. 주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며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주님의 사랑을 느끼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의 얼굴을 비추신다는 것은 주님의 임재, 주님의 관심, 주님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얼굴빛은 생명의 빛입니다. 태양빛이 없으면 이 땅에 생명이 없듯이 주님의 빛이 없으면 우리 영혼에 생명이 없습니다. 오늘 주님의 얼굴빛이 우리 영혼을 비추어 우리 안에 생명이 넘치고 활력이 솟으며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의 얼굴빛은 진리의 빛입니다. 어둠 속에서는 길을 분간할 수 없지만 빛 가운데서는 길이 분명히 보입니다. 오늘 주님의 빛이 우리 앞을 비추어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보게 하시고 올바른 선택을 하게 하시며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얼굴빛은 치유의 빛입니다. 빛은 어둠을 몰아내고 따뜻함을 주며 상처를 치료합니다. 오늘 주님의 빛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치유하고 깊은 상처를 회복시키며 병든 영혼을 건강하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의 얼굴빛은 희망의 빛입니다. 아무리 긴 밤도 아침이 오면 끝나듯이 주님의 빛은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과 새로운 소망을 줍니다. 오늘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주님의 빛이 비추어 다시 일어설 힘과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얼굴빛은 기쁨의 빛입니다.
시편 기자가 주의 얼굴빛에 우리가 종일 기뻐하며라고 고백한 것처럼 주님의 임재 가운데는 기쁨이 있습니다. 오늘 주님의 빛이 우리를 비추어 우리 마음에 기쁨이 넘치고 우리 입술에 찬양이 끊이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의 얼굴을 우리에게서 숨기지 마옵소서. 우리의 죄와 허물이 주님의 얼굴을 가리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의 완악함이 주님의 빛을 막지 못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고쳐야 할 것은 고치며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특별히 주님의 얼굴빛이 필요한 이들을 기억합니다. 어둠 속에 있는 이들, 길을 잃은 이들, 소망을 잃어버린 이들에게 주님의 빛이 비추어지게 하옵소서. 주님의 빛이 그들의 어둠을 몰아내고 새로운 아침을 열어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인지 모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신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하나님, 은혜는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는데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나 공로와 상관없이 주님께서 일방적으로 베푸시는 사랑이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은혜를 깊이 깨닫고 감사하며 겸손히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의 은혜는 구원의 은혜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말씀처럼 우리의 구원은 전적으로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고 매일 감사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은혜는 용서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지은 수많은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는 기억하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용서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고 우리도 다른 이들을 용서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의 은혜는 변화의 은혜입니다. 우리를 옛사람에서 새사람으로, 죄인에서 의인으로, 원수에서 자녀로 바꾸시는 은혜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조금씩 변화되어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은혜는 능력의 은혜입니다. 바울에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의 은혜는 우리의 연약함을 강함으로 바꾸는 능력입니다. 오늘 우리의 약함 가운데 주님의 능력이 온전히 나타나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의 은혜는 충분한 은혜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님의 은혜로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물질적 필요도, 정서적 필요도, 영적 필요도 주님의 은혜로 채워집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은혜의 충분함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은혜는 날마다 새로운 은혜입니다.
어제의 은혜로는 오늘을 살 수 없습니다. 매일 새로운 은혜가 필요하고 주님께서는 매일 새롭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주님, 오늘 특별히 은혜가 절실히 필요한 이들을 기억합니다. 힘든 결정을 앞둔 이들에게는 지혜의 은혜를, 시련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는 인내의 은혜를, 관계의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는 화해의 은혜를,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는 치유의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주님의 얼굴빛이 비춘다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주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의 가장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주님의 임재를 의식하며 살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게 하옵소서. 이 의식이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게 살게 하고 정직하게 행하게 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임재를 갈망하게 하옵소서. 물이 시냇가를 찾는 사슴처럼 우리 영혼이 주님을 갈망하게 하옵소서. 주님과의 교제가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 되고 주님의 임재가 우리의 가장 큰 만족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배할 때, 기도할 때, 말씀을 읽을 때, 찬양할 때 주님의 임재를 강렬하게 경험하게 하옵소서. 또한 일상 가운데서도, 일터에서도, 가정에서도 모든 순간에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느끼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의 임재를 나누게 하옵소서. 우리가 경험한 주님의 임재를 다른 이들에게도 전하고 우리를 통해 다른 이들도 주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있는 곳마다 주님의 향기가 풍기고 주님의 빛이 비추며 주님의 사랑이 흐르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받은 은혜를 다른 이들에게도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용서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도 다른 이를 용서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수많은 죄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잘못한 이들을 용서하게 하옵소서. 용서는 그들을 자유케 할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도 자유케 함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도 다른 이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먼저 사랑을 베풀고 조건 없이 사랑하며 끝까지 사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긍휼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도 다른 이에게 긍휼을 베풀게 하옵소서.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고 소외된 이들을 찾아가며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손을 내밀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베푸신 격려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도 다른 이를 격려하게 하옵소서.
낙심한 이에게 희망의 말을, 지친 이에게 위로의 말을, 두려워하는 이에게 용기의 말을 건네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오늘 하루를 주님의 얼굴빛 가운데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침에 눈을 뜰 때 주님의 새로운 은혜를 기대하게 하옵소서. 어제와는 다른 새로운 하루, 주님께서 예비하신 특별한 하루를 감사함으로 시작하게 하옵소서. 주님, 하루 일과를 시작할 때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계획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뜻을 따라 하루를 살아가며 모든 일에 주님을 인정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사람들을 만날 때 주님의 사랑으로 대하게 하옵소서. 가족에게, 동료에게, 이웃에게 친절하고 온유하며 인내하고 이해하는 마음으로 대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 사람들이 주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옵소서. 주님, 어려움을 만날 때 주님의 도우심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혼자 해결하려 애쓰지 않고 주님께 먼저 기도하며 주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녁이 되어 하루를 마칠 때 주님께 감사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살았음을 고백하고 주님의 선하심을 찬양하며 평안히 쉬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하루 이 축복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실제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라는 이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주님의 얼굴빛이 우리를 비추게 하옵소서. 우리의 어둠을 밝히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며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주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를 다른 이들과 나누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를 마칠 때 오늘도 주님의 얼굴빛을 보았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했으며 주님의 사랑을 누렸다고 고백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날들이 주님의 빛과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의 빛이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